시월 이십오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저희들이 또 귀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 속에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모든 것이 불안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고 저희들의 이 불안한 마음과 삶을 붙들어주는 귀한 진리와 길이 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그 말씀 속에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매어서 흔들림 없이 넉넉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말씀이 마무리되고 이제 잠언 말씀을 남은 시간 동안 보고요. 이제 십일월부터는 요한계시록을 저희들이 같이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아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 가운데 눈에 보이는 것, 아니 잠시 잠깐의 쾌락과 또 내가 어떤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그래서 그것을 함부로 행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정말 진리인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 살려고 하는 삶이 정말 복된 삶인지, 이것에 대해서 계속 대조를 이루면서 저희들에게 지금 도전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겉으로 볼 때는 권세 있는 왕이 그 자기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모든 섭리와 간섭은 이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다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죠. 그곳에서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그 약속한 시한이 되면 페르시아 고레스에 의해서 다시 귀환하게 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이집트의 바로가 통치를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요셉을 세우셔서 그 요셉으로 국무총리를 세우시고 가뭄과 기근의 그 모든 땅을 구원하시죠. 힘이 어디 있는지 저희들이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진정한 통치자인가? 왕인가? 하나님인가? 그렇다면 저희들이 오늘 그 본질을 깨닫고 그 진정한 주권자가 누구인지를 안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사는 것이 지혜이다. 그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는 것이죠. 겉으로 보이는 것, 겉으로 그럴싸하게 행하는 것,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겁니다. 아, 이것이 정말 우리가 깨달아야 할 놀라운 진리인 거죠. 사람이 보기에는 그럴싸하고 사람이 볼 때는 정말 저 사람을 의지하고 저 사람을 믿으면 될 것 같을지 모르지만 그 모든 진정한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고 있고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삶을 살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겉으로 보는 것, 겉으로 또 행하는 것, 그럴싸하게 외식하는 모습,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십니다. 그 본질, 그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지 않습니까? 예배 드릴 때는 모두가 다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 것 같이 보일 수 있으나 진정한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이 부분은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았어요. 근데 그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벨과 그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거죠. 아벨의 삶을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벨의 인생을 받으신 것이죠. 오늘 바로 그겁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형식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그럴싸한 것 이상으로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뒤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부분은 바로 악인이 사는 삶, 하나님의 자녀가 사는 삶, 어떤 삶인지를 구체적으로 표현해 주고 있는 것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연구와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사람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을 기뻐하십니까? 공의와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 연약한 자를 사랑할 줄 알고 긍휼을 베풀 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바른 곧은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올곧은 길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삶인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바로 그 부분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뭐 겉으로 예배드리는 것, 이게 당연히 나타난 열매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삶 속에 정말 그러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낀 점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나 종교적 열심보다 삶의 정의로움을 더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모습들을 소중히 여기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예배 드리는 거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하죠. 기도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하죠. 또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사업을 하는 거 중요하죠. 그 순간순간 이 모든 것과 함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그 선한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고 있느냐, 이것입니다.
저희들은 때로는 물질이나 여러 가지 명예나 또 우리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앞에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늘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하면 뭔가 큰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유혹이 있지 않습니까? 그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순간, 바로 이 순간 이것을 선택하면 큰 유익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 모든 인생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인지에 대한 우리에게는 좀 장기적이고 또 하나님의 관점에서 넓은 시야를 가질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당장 좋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속에서 선택하기 위해서 우리는 일관되게 설사 많은 유혹적인 그런 상황이 펼쳐질지라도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단과 적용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행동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내 유익을 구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그럴싸한 포장, 그럴싸한 모양은 하나님을 위한 것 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는가라는 것을 물어보는 거죠. 혹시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아서 하는 것 같이 보냐, 사실은 자기 마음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 삶의 유익을 위해서 혹시 그런 일들을 한 적은 없습니까? 아니, 우리의 이 연약함은 그것마저도, 경건함과 거룩함마저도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바른 동기, 방법, 이것에 대해서 저희들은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공의와 정의가 사랑이 흘러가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를 구해야 되고, 그 순간순간에 내 욕심이 개입해서 행여나 그것마저도 이용하려고 하는 이 악한 마음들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많은 것들을 통해서 여전히 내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할까라고 고민하고 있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니 공의와 사랑으로 우리의 형식뿐만이 아니라 그 내용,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이 말씀 속에 저희들 또 긴장하고 아멘으로 감사함으로 우리가 순종한 삶으로 나아갔으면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한번 은혜를 구할 때 놀라우신 승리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공의와 사랑을 통해서 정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세상이 너무 강팍하고 어렵고 저희들도 모르게 우리의 유혹 속에 넘어질까 하는 또 하나님의 또 경고의 메시지로 듣습니다. 늘 깨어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시험 속에서도 어떠한 유혹 속에서도 세속적인 세계관이 덮치고 그러한 많은 외식하는 자들이 도전할지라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셨던 것처럼 저희들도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